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왕골통들, 더러운 성질머리, 우울, 잡귀, 마귀, 모든 분들 짜증 퇴치, 더러운 성질 완화, 폭력성 부적을 내려봅니다. 지금 내리는 분은 신장부입니다. 모든 제살, 악살, 만살, 마, 오만살을 다 제거합니다. 옥황상제, 미륵불 님이 다 보호하사 다 퇴치를 하는 부적입니다. 우울증 방지입니다. 우울증 있는 사람한테 잘해주세요. 전부 다. 그래야 성질이 완화되고 조금 더 하십니다. 자살하는 일도 많으니까 항상 잘해주시기 바랍니다. 주변에 있는 분들, 공황장애, 우울증 있는 분들한테 잘해주시고 항상 그러면 복록 많이 받습니다. 마음심, 잡귀 소멸부입니다. 말 그래도 잡귀들이 득실득실하니까 그렇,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잡귀 소멸부를 내려봅니다. 모든 분들 잡귀 다 없애고 항상 즐거운 시간만 되시면 됩니다. 우울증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. 이제는 짜증을 조금 내고 막 하시는 분들, 그게 다 우울증 갱년기 때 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남녀나 다 갱년기는 한 번씩 옵니다. 그래서 짜증 퇴치부입니다. 모든 분들 기운 많이 받으시고 하시게 됩니다. 더러운 성질머리 완화 부적입니다. 불심의 기자가 세 개 딱 써가지고 마음을 잡아냅니다. 그래서 성질머리 완화, 성질 더러운 사람들 다 평정심이 있습니다. 지금은 폭력성 퇴치부입니다. 누구나 이런 분들은 폭력성이 막 합니다. 물건을 던진다든지 막 그렇기 때문에 유난히 기자가 많이 들어갑니다. 이런 거예요. 그래서 모든 분들 폭력성 일으키지 마시고 항상 마음을 너그럽게 생각을 하시고 식서 예 내려오기 때문에 갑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